네, 반갑습니다. 정암철학원입니다. 오랜만에 한번 영상을 제가 올려볼까 생각을 했는데, 신문에 보니까 이제 이재명 경기도지사 법원 선고일이 모레로 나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분 사주가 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는데요. 사주가 이렇게 되어 나오니까 이렇게 되어 있었습니다. 근데 이 사주를 보니까 이제 제 판단에는 요 생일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재명 지사의 스타일을 봐도 그렇고 언행을 봐도 그렇고 가치관이나 이런 걸 유추해 보건대 요 생일이 거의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경기도지사직도 선거에 된 것도 보면 하여튼 그렇다는 건데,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게 모레 이제 뭐 법원 판결이 남았다고 하는데 제가 뭐 관심이 없어서 잘은 모르는데 이게 아마 최종 판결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경기도지사직이 박탈될 것이냐 아니면 유지가 될 것이냐, 요걸 이제 봐야 되는 게 관점이죠. 근데 제가 이제 일진을 뽑아보니까 이분이 지금 현재 임오대운, 올해가 경자년, 그리고 이제 달로는 계미월에 들어와 있죠. 그리고 7월 16일이 경신일인데, 처음에 제가 요거를 운을 뽑을 때 저도 조금 혼란을 겪었습니다. 왜냐하면 사주는 지지를 보는 게 상당히 저는 어렵습니다. 왜냐하면 지지는 합만 있는 경우도 있고 합과 충이 동시에 존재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에 대한 길용 판단을 확실히 나눠줘야 됩니다. 저는 그래서 유심히 이 사주를 가지고 한번 봤는데 제 판단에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고 하면 경기도지사는 박탈되지 않는다. 박탈이 안 될 것이다. 이게 제 판단입니다. 그리고 이제 뭐 보면 뭐 여러 가지 혐의가 막 있던데 뭐 형, 강제, 입원 관련 그런 것도 있고요. 제가 뭐 자세한 내막은 모르겠으나 그렇다라고 해서 완전 무죄로 나진 않습니다. 일정 부분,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면 그 원리까지 이야기하게 되면 상당히 길기 때문에 결론만 얘기하겠습니다. 제 스타일이 원래 결론만 얘기하는 스타일이라서 경기도 지사직은 유지가 된다. 하지만 일정 부분에 있어서 반드시 그 뭐 벌금이라고 하나요? 벌금 같은 거는 나올 확률이 있다. 하지만 그게 경기도 지사직을 위협할 수는 없다. 예, 그게 저 판단입니다. 그래서 올해 운을 봐도 그렇고 대운을 봐도 그렇고 흐름이 좀 가는 게 그렇게 경기도지사직이 박탈된 운이 아니다. 예, 요게 제 일단 판단입니다.
물론 제 판단에 이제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 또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제 법원 판결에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의 제 사주 판단 해석이었습니다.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이재명 지사님의 이 사주를 좀 멋있게, 사주가 보면 참, 저는 이런 사주 보면 참 되게 정감이 갑니다. 정감이 간다라는 것은 사주가 막죠? 저는 이런 스타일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사주가 군더더기가 없지 않습니까? 조화가 좀 맞춰져 있고 대운도 상당히 잘 가고 있죠. 아주. 이 사람은 55세 이후에 한번 꽃을 피울 것이다. 아주 임오대운이 멋들어지게 나와 있습니다. 여기 시가 뭔지 몰라서 이제 참 어떻게 해석하기가 참 뭐한데, 일단 근본 자체는 아무리 시가 여기에 뭐가 붙었다 하더라도 요 사주는 중간 이상은 무조건 칩니다. 최하 어떤 시가 온다 하더라도 이 시에 따라서 한번 최고로 가느냐, 대통령 뭐 그런 거겠죠. 근데 저는 요 모양만 가지고는 참 예뻐요, 사주가. 그래서 대운도 아주 지금 잘 들어와 있죠. 끝발 한번 날리는 대운인데, 어쨌거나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재명 지사님의 사주를 좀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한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거나 모레 선고일의 운은 이재명 지사님을 도와줄 것이다. 거기에 왜 그러냐면 날짜 때문에 그래. 경자년에 계미월에 경신일 때문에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대운에서 임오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게 그렇게 쉽게 무너질 수가 없습니다. 이게. 이상 제 사주 판단을 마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